안녕하세요. Amaranth10 고객센터입니다. 환경 설정은 개인별 메일에서 사용되는 기능을 설정하고 관리하는 메뉴이며 각 설정 탭에서 기능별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. 기본 환경 설정에서는 메일 메뉴 사용 시 적용되는 기본 환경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메일함 관리에서는 메일함 현황과 용량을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으며 메일 자동 삭제 기능을 설정합니다. 메일 자동 전달에서는 메일 수신 시 동일한 메일을 다른 계정으로 전달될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자동 분류에서는 수신되는 메일을 받은 메일함이 아닌 다른 메일함으로 자동 분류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서명 설정에서는 메일 발송 시 메일 내용에 적용되는 서명의 사용 여부 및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. 부재중 설정에서는 본인의 부재 기간 동안 메일을 보낸 사람에게 자동으로 답장 메일을 보낼 수 있도록 설정합니다. 수신 차단 해제에서는 특정 메일 주소에 대해 수신 차단 및 차단 해제를 할 수 있으며 수신 차단된 메일 주소로 받게 되는 메일은 휴지통으로 자동 이동됩니다. 외부 메일 가져오기에서는 외부 메일 계정을 등록하여 외부 계정의 메일을 Amaranth10으로 가져와 한 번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